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31일이고요. 저는 알바 끝나고 다혜 집에 짐을 두러 가고 있어요. 이건 매니저님께서 주신 케이크입니다. 갑자기 엘리베이터 20층까지 올라가가지고 어머, 문이 왜 열려있나 했다. 아, 힘들어. 이것 좀. 아, 아이야. 아파요. 다혜 집에 짐을 놔두고 왔고요. 버스 타러 가는 중입니다. 여튼 저희는 다빈이랑 지금 렌즈 사고 있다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만나러 갈 것이에요. 브이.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마트 갔다가
안녕하세요.
다희 집 가는 중이에요. 음료수랑 막 그런 거 사고 다희 집 가는 중인데요.
왜 갑자기 카메라 이러는데?
개 부끄러워서. 안녕하세요. 아니 옆에 글쎄 창문이 열려있지 뭐예요? 그래가지고 내렸어요. 야, 여기 맛있어. 여러분 강추. 샌드리아. 여기 헬스 끝나고 먹으면 맛있음.
헬스 끝나고 뭘 먹어도 맛있지.
그건 맞긴 해. 조금 비슷하게 나오는, 좀 어둡게 나오는데?
그렇네.
그치?
어.
이 색은 아니고요. 아마 카메라로 찍으면 잘 나올 듯? 여러분 함께 카운트다운 외쳐요. 와, 저기 뒤에 시계 있는 것 봐. 앤티케. 야, 그럼 이영지가 하는 거는 다른 채널에서 봐야 되나 봐.
안 봐도 돼, 경주.
10, 9, 8. 미안, 그만할게. <laughs> 일단 5,000원 같이 하자. 우리 성인 되는 거잖아. 4, 3, 2, 1. 예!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쟤네 왜 저러고 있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많이 받으세요.
네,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20살을 축하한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대박. 여러분, 저희 성인임 이제 할 수 있음.
영영시.
오, 야, 뭐야, 좀 간지난다 이거.
그치? 야, 우리 다른 데 채널 한번 가볼까?
<laughs> 근데 이미 제 정도 끝났는데.
뭔 말하는지 1분 지났어.
저희는 이제 만간 술 사러 갈 거예요. 저희 역전에서 안주 시켰거든요.
나갈까?
나쁘지 않지.
나가자.
가보자고.
가보자고. 나 이제 성인인데?
민증.
나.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하잖아.
이마에 붙여야 돼, 이거. 이렇게.
내가 적당히 모자이크 해줄게. 다현이 몸에
잠만.
붙이면서 나왔어야지 뭐 하는데.
맞아. 여기 보셈 카메라.
미안하고?
응.
그럼 다현이가 좀 붙었으면 좋겠다. 여기 보셈.
응.
3, 2, 1, 찰칵.
네.
내려맞았어.
아, 뭐 하는데.
아,
아, 빨리 다시 온나.
다시 다시 빨리 빨리.
어떻게 우리 세 명 이렇게 계속 있는 것보다 느린데.
아, 진짜.
아.
하나, 둘, 셋, 찰칵. 됐어, 가자. 술 사러 갈 거임.
아, 그래, 내가 나이키 신어야지. 나도 신어도 돼?
안 들어가는데 이거?
응? 안 들어가면
술 사러 가는 중.
20살.
니 혼자 뭐하냐?
20살에도 크록스.
히키코모리 같은.
와, 왜 이러세요? 어, 이거 붙이고 있었네?
근데 이랬는데 우리 민증 검사
몰랐다.
어쩔 민증.
안 해주면 어떡함?
안 할 리가 없음 우리가.
안 할 리가 없음 미안한데.
근데 니네 머리 보면 좀 안 할지도?
머리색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머리 때문에 오히려 더 할지 않을까?
미용고 애들은 뭐 맨날 술 마시는 줄 아나 니는.
나 그런 거 아는데?
편견 오지네요.
근데 미용고 애들이 왜 다 그 머리 탈색할 거라 생각해? 염색할 거라 생각해?
걔는 허용이 되잖아. 자, 들어갑니다. <laughs> 레디 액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주 어딨어?
여기. 눈 없냐?
아, 미안하다. 이거 대선도 있는데? 야, 이것도 빠삐코 있다.
빠삐코도 있어. 이거 빠삐코도 사 먹으면 안 돼?
헐, 하나 해보자.
그래?
와우.
룰루만 4개?
대선 하나 살까?
대선? 굳이?
네가 먹고 싶다며.
나 대선 샤인머스켓을 먹고 싶지. 다시는 먹고 싶다고 안 했는데.
알겠어. 그럼 다 진로로 하자. <laughs> 우와, 마이린! <laughs> 마이진! 계산하는 모습들.
약간 제가 생각하던 민증 검사를 안 해가지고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요.
근데 우리가 딱 봐도 20살 같아가지고, 맞지?
그런가 봐.
20살이야!
아, 근데 뭔가 슬픈데 20살?
<laughs> 왜?
책임져야 할 게 많이 늘어난 기분이다.
그니까, 우리,
와, 왜 저렇게 고급진 단어 씀? 책임져야 할 게 많아진 나이다.
근데 자꾸 막 에타랑 그런 데서 막 20살은
아낄 수 있는 거.
<laughs> 딴따라단따라단따라단.
책임져야 할 게 많다면서 그런다는 거임.
많지.
많지.
그래가지고.
나는 10대도 버거웠는데.
근데 왜 우리 약간 유형 같았어?
약간 요런 느낌의 색? 약간 딱 방금. 다혜도 머리 염색했거든요. 사실 탈색했는데.
머리 안 감을 거고요.
<laughs> 괜찮음.
네, 수고하세요.
난 이 머리 냄새도 아, 이건 참을게.
티 안 나잖아. 모자를 둘러.
내가 모자를 썼다 머리를 안 감았다는
예.
이거.
거거든요.
대박이다. 이제 우리 심심하면 감맥도 할 수 있음.
나 맥주 안 뭐야?
맞네.
그냥 간단하게 맥주.
간단하게 맥주 마신다고. <laughs> 나 이거 영상에 넣는다. 나 이거 넣는다. 진짜 넣는다.
안 돼.
나 넣는다고 말했다. 진짜 싫음. 집 가서 봐요. 안녕.
가서 좋아요.
저희는 저기서는 오뎅국 끓이고 있고요.
저희는 지금
뭐였지?
말해볼래.
이거 먹을 거예요.
많이 보라.
상쾌한. 상쾌한 아님 사실 간만세임.
맞네?
NCT 127.
이건 조금 헐, 핸드폰 여기 있네.
이거 가요대제전 보면서 보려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룹이 NCT거든요. 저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요?
오, 개 많은데?
이게 뭐야?
몰라. 와, 난 이거 참 좋아. 스티커.
아, 진짜 미쳤다 이거.
둥둥.
아,
짜잔. 빠삐코맛. 큐티 두부. 두부야. 이렇게 하는 거다.
두부 새해 복 많이 받아라.
하나. <laughs> 내가 잔을 어떻게 들어야 되냐? <laughs> 잔 들니까 좀 찐따 같은. 하나. <laughs> 진짜 개 찐따 같지 않아? 술 안 마셔본 애들 티내라고. 하나, 둘, 셋. 야, 보임?
보자. 어떡해, 우리 너무 귀여운데?
깡소주보다 나은데.
먹어보겠습니다.
술 맛이 나서 싫어.
근데 그냥 원래 소주보다 낫다.
응.
와하. 누구셈?
저희가 시킨 안주입니다. 이거 허니버터 오징어구이인가? 그거랑 그리고 이거 새우 조리랑 새우튀김.
이건 뭘까?
<laughs> 어? 거짓말!
왜?
배터리가 없는데?
어?
배터리가 없다. 카메라 배터리가.
저는
짜잔!
하나만 꼽을까? 그때 하나만 꼽는 게 됐었지 않았니?
매니저님이 주신 케이크인데요. 가빈이가 꼽고 싶다 해서 꽂고 쳐볼 거예요.
이렇게 꼽을까?
그냥 너가 꽂고 싶은 대로.
하나만 하자.
시작! 하나, 둘, 셋, 후!
아!
예!
<laughs> 미친놈아.
<laughs> 나 딸기 먹어도 돼?
안 될 거야 없지? 딸기 두 개인데.
딸기 네가 먹어서 제발.
나 먹을래.
두 개 다 내가 먹을래.
나 첫 번째 먹어도 됨?
하나 내가 먹을 거야.
야, 하지 마. 뭐 하려고? 뭐 하려고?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마라.
이렇게 말해가지고 지금.